천천히 바로 반대 앞으로. 아! <laughs> 중간에 있다. 슛 때려도 되고. 어이구. 반대. 아. 아. 살짝. 그렇지. 어, 좋다. 일 대일. 와. 됐다. 좀 돌려주고. 마무리. 아. 오. 아, 좀 춥다 이제. 어, 좋다. 아, 좋다. 왼발. 아. 아. 와. 와. 안 되겠다. 사이. 됐다. 왼쪽. 사이. 아! 아, 구, 구, 구. 아이고. 아유. 아, 더 좋았다. 이야. 이야. <laughs> 우와. 아. 어이구. 아, 좋다. 아. <laughs> 아이고야. 아. 아, 야. 아. 플레이, 플레이. 마무리.
<laughs> 와. 아, 나이스. 왔어. <laughs> 와. 와. 와고. 아이고. 아하. 오른쪽, 오른쪽. 와! 야, 뭐하노? 골대. 그 있다. 바로 주면 돼. 됐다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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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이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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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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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뭐고 이게? 아, 야, 현우 잘 맞고 있다. 아, 아, 나이스 킵! 야, 야, 나이스 킵. 오, 나가면 심하이. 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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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 아, 아. 자.
바로 중간 돌려주고. 아, 와, 와, 바로, 와, 바로 들어갔다. Nice, nice. 와, <laughs> 이야, 아, 좋다. 삼 대일, 사 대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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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으로 밀어넣기. 어, 있다. 와, 가랭, 가랭, 가랭. 와, 이야. 자, 골든골 하겠습니다. 골든골. 골든골. 힘내고, 골든골. 어, 삭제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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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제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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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길다! 아! 아! 삭제빵! 어, 길다! 아! 아! 삭제빵! 어, 길다! 아! 아! 삭제빵, 삭제빵.